김성곤의 평화이야기 제십사 화. 어리석은 사람도 다른 사람을 탓할 때는 똑똑하다. 총명한 사람도 자신을 용서할 때는 잘못을 범한다. 너희는 다른 사람을 탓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꾸짖고 자신을 용서하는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그렇게 하면 성현의 경지에 이르지 못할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 명심보감 존심편 제삼 장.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늘 남을 평가하는 데 인색하고 자신의 잘못에 대해서는 너그럽습니다. 그래서 자기 눈 속에 들보는 보지 못하면서 남의 눈에 티는 크게 본다고 하지 않던가요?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나는 것일까요? 이는 나라는 아상에 우리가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마치 등잔불이 주위는 환하게 잘 비추지만 등잔 밑이 어두운 것처럼 나라는 아상이 우리 지혜의 등불을 가리게 됩니다. 내로남불, 즉 내가 하면 로맨스요, 남이 하면 불륜이라는 것도 다 같은 얘기입니다. 그래서 현자는 남을 대할 때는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대하고 자신을 지킬 때는 가을 서리처럼 엄하게 하라는 말이 있습니다. 대인 춘풍, 지기 추상. 늘 우리가 가슴에 새길 필요가 있는 경구입니다. 감사합니다.